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 안녕하세요. YNJ 리무진의 박준희입니다. 오늘 이 시간 궁금증을 모두 다 해결해 드립니다. 그동안 저희 YNJ 리무진 채널에 정말 다양한 질문들을 댓글로 달아주셨는데요. 오늘 명쾌한 해답을 드리는 시간 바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모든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안전, 출고기간 등등등 모두 다 여러분께 속 시원하게 답변해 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오늘 특별히 저희 YNJ의 미남 과장님을 모셔봤는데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YNJ 리무진의 이연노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과장님을 모시고 댓글 읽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출고 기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출고 기간 같은 경우에는 요즘 저희 평균 3개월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 고객께서 그 대리점에서 출고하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게 저희가 미리 이제 걸어놓은 차들이 있기 때문에 훨씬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최대치가 3개월이고 더 빨리 받으실 수도 있다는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3개월 이제 전후가 되고요. 더 빨리 받으실 수도 있고 조금 더 걸리실 수도 있고 평균 정도 보통 그렇습니다. 아, 예. 그리고 저희가 즉시 출고되는 차량들도 가지고 있어가지고요. 차량은 저희 즉시 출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평균 저희 특장 작업 기간 한 45일 정도만 있으면 바로 또 차를 받으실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저희 YNJ 하면은 이 하이 루프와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 마감으로 정말 유명한데요. 그래서 이 안전에 대한 궁금증도 있으시더라고요. 속 시원히 대답해 주시죠.
저희 하이루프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FRP 소재로 이제 국토부에서 정식 승인 받은 제품이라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국토부 안전 승인까지 받은 만큼 여러분도 더 안심하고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신차만 가능한지 아니면 내가 타던 차도 또 가능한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도 정말 많았거든요.
아, 네. 신차 출고는 물론이고요. 기존에 고객님 갖고 계시는 카니발 차량이 있으시면 그 특장 기간만 45일 정도만 기다려주시면 저희 완성해서 차가 완성됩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카니발을 타고 있다면 직접 가지고 오시면 또 거기에 대해서 특장으로 또 만들어 볼 수도 있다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역시 good입니다. 그럼 여기서 갑자기 또 궁금해지는 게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차량은 4.5세대잖아요. 그럼 기존의 것들도 가능한지 궁금해지네요.
아, 예. 기존 차들도 물론 가능하시고요. 저 21년 이후에 출시된 차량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옵션 중에 정말 다양한 옵션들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뒤 body kit부터 또 그릴 그리고 핸들까지 여러분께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배터리에 관한 문의도 정말 많더라고요.
아, 예. 물론 배터리 저희가 파워 뱅크 장착도 가능하고요. 기존 그 210A나 300A 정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역시 우리 YNJ는 캠핑카를 만들던 회사답게 전기 설비까지도 문제가 없다는 말씀이시죠?
아, 예, 맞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또 보니까 이 속도 이용 제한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도 꽤 많더라고요.
속도 제한 같은 건 따로 없고요. 승용차랑 동일하게 기존 카니발과 루프 올린 거랑 별 차이 없이 똑같이 속도 제한은 없습니다.
안심하고 마음껏 즐기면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렇게 2열 시트에 앉아 있는데요. 저희 YNJ 차가 패밀리카로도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카시트 장착에 대한 문의도 정말 많았습니다.
네, 카시트 저희 현재는 2열 리무진 시트로 지금 장착되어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 상태에서도 카시트가 장착 가능하고요. 그리고 3열 같은 경우에는 의전 시트로 들어갔을 때도 물론 카시트가 장착이 가능하나 저희 침대 시트로만 바꿨을 때 침대 시트에는 장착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2열과 3열 의전 시트에는 카시트 장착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전용 도로까지도 달릴 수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9인승 차량으로 이제 구조 변경을 완료해 놓기 때문에 9인승 차량에 6인승 이상만 탑승해 주시면 이제 바로 고속도로도 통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6인 이상 탑승을 하셨을 때 전용 도로까지 모두 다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정기검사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요.
저희가 4년마다 한 번씩 정기검사를 받게 되는데요. 저희가 차량을 인도받아서 구조 변경 승인을 받고 난 후에 이제 고객님들에게 이제 출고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전혀 이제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정식으로 구조 변경을 받기 때문에 문제 없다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 세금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셨는데요.
예. 저희가 차량 세금 같은 경우에는 CC에 따라서 이제 변동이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90만 원, 디젤 같은 경우에는 50만 원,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1600cc이기 때문에 25만 원 정도 나옵니다.
1년에 딱 한 번 나온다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이 리스 렌탈하는 문의에 대해서도 정말 많으셨는데요. 그건 어떤가요?
저희 차량 구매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현금은 물론이고 할부, 렌트, 리스 다 가능합니다.
일반 승용차 이용하듯이 그렇게 다 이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양하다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튜닝을 했기 때문에 이 기아 오토큐에서 AS를 못 받으면 어쩌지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AS 같은 경우에는 기아 차 부분에 대해서는 기아 오토큐에서 물론 수리가 가능하고요. 저희 특장 업그레이드한 부분 루프나 의전 시트 같은 경우에는 3년까지 저희도 AS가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AS 걱정 없이 타시면 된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이렇게 미남 과장님과 여러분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렸는데 앞으로도 저희 YNJ 채널에 저랑 같이 종종 출연 부탁드리겠습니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지금까지 YNJ 리무진의 박준희.
이연노 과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